NK Auto Reviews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자동차의 최신 리뷰와 소식을 전해드리는 믿을 수 있는 채널이죠. 오늘은 정말 특별한 차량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2026년 형 노마드 모터홈입니다. 단순한 캠핑카가 아니라 현대적인 탐험가들을 위한 완벽한 이동식 라이프스타일 공간이라고 할 수 있죠. 전업 캠퍼든 여행을 꿈꾸는 사람이든 오늘 리뷰를 통해 이 노마드가 어떤 매력을 가지고 있는지 외관부터 인테리어, 성능, 가격까지 낱낱이 알려드릴게요. 먼저 눈에 띄는 건 역시 외관입니다. 2026 노마드는 전통적인 RV와는 다르게 매우 세련되고 미래지향적인 디자인을 자랑합니다. 전면 그릴은 슬림한 LED 헤드램프와 통합되어 있어서 밤에 보면 하나의 빗줄기처럼 보이죠. 전체적인 외관은 복합 경량 소재로 만들어졌는데 이 덕분에 연비도 좋고 차체도 튼튼합니다. 측면은 매끄럽고 군더더기 없이 깔끔하며 파노라마 창문이 옆면을 감싸고 있어서 외관에서도 고급스러움이 느껴집니다. 지붕에는 고효율 태양광 패널이 탑재되어 있어요. 이 패널들은 리튬이온 배터리 시스템과 연결되어 있어서 조명, 가전제품, 엔터테인먼트 등을 위한 전력을 자급자족할 수 있습니다. 외부 수납 공간도 넉넉하고 캠핑 장비나 자전거, 바비큐 그릴까지도 거뜬히 들어갑니다. 자동 확장형 어닝도 있어서 몇 초 만에 그늘진 야외 휴식 공간이 완성됩니다. 후면에는 수직형 테일램프와 주차 보조 센서, 후방 카메라가 기본으로 장착되어 있고 트렁크를 열면 옵션으로 야외 주방도 선택할 수 있습니다. 미니 냉장고, 싱크대, 조리 공간은 물론 프리미엄 패키지를 선택하면 슬라이드형 바비큐 그릴까지 제공됩니다. 이제 실내로 들어가 볼게요. 정말 감탄이 절로 나오는 공간입니다. 마치 고급 원룸 아파트처럼 느껴질 정도로 넓고 세련됐어요. 북유럽 스타일의 미니멀한 인테리어에 따뜻한 원목 마감, 부드러운 톤의 색상이 조화를 이뤄서 아늑하고 개방감이 넘칩니다. 천장은 높고 대형 창문 덕분에 햇빛도 가득 들어와요. 거실 공간에는 L자형 소파가 있고 아래쪽에는 수납 공간도 숨어 있습니다. 테이블은 높낮이 조절이 가능하고 필요 없을 때는 접을 수 있어요. 운전석과 조수석도 회전이 가능해서 주차 후에는 거실 공간으로 활용됩니다. 벽에는 43인치 4K 스마트 TV와 보스 서라운드 사운드 시스템이 설치되어 있어 스트리밍이든 게임이든 완벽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 작은 벽난로 형태의 히터도 있어서 따뜻하고 포근한 분위기를 만들어줘요. 주방은 작지만 매우 실용적이에요. 인덕션 2구, 컨벡션 전자레인지, 깊은 스테인리스 싱크대, 1EV 냉동 냉장고가 들어가 있고 수납장도 부드럽게 닫히는 soft close 방식입니다. 숨겨진 와일렛까지 있어서 정말 디테일이 살아있죠. 그리고 노마드 앱을 통해 실내 조명, 냉난방, 배터리 잔량 등 모든 것을 스마트폰으로 제어할 수 있어요.
침실은 정말 편안하게 설계되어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퀸 사이즈 고정형 침대가 있고 또는 머피 침대 옵션을 선택하면 낮에는 작업 공간으로도 사용할 수 있어요. 매트리스는 젤 메모리 폼이고 침대 옆에는 옥시 충전 포트, 독서 등 완전 차단 롤러 블라인드까지 완비되어 있습니다. 하늘창도 있어서 밤에는 별을 보며 잘 수 있고 아침엔 햇살을 느끼며 일어날 수 있어요. 욕실은 일체형 습식 구조입니다. 샤워와 변기가 같은 공간이지만 전혀 좁지 않게 느껴지고 방수 마감도 매우 깔끔하게 되어 있어요. 고급형 샤워기와 거울 달린 수납장, 온수는 on-demand 방식이라 언제든 따뜻한 샤워가 가능합니다. 이제 성능 부분도 한번 볼까요? 2026 노마드 모터홈은 메르세데스 벤츠 스프린터 또는 포드 트랜짓 플랫폼 중에서 선택할 수 있어요. 두 모델 모두 디젤 또는 하이브리드 powertrain을 지원합니다. 디젤은 장거리 운행에 강하고 하이브리드는 연비가 훨씬 좋고 조용합니다. 크기 대비 핸들링도 좋고 adaptive cruise control, 차선 유지 보조, 사각지대 감지까지 기본으로 들어가 있어서 고속도로 주행도 아주 편하죠. 디젤 모델은 3.0L 터보 V6 엔진을 사용해 약 188마력, 400Nm 이상의 토크를 냅니다. 하이브리드 모델은 2.5L 가솔린 엔진과 전기모터 조합으로 약 220마력 정도의 출력을 냅니다. 10단 자동 변속기가 적용되어 있고 옵션으로 사륜 구동도 가능합니다. 기존 모델보다 지상고가 높아졌고 서스펜션도 더 부드러워서 비포장 도로에서도 승차감이 뛰어납니다. 그럼 이제 가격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기본형 모델은 약 12만 9천 달러부터 시작합니다. 태양광 시스템, 스마트 제어 시스템, 프리미엄 인테리어 등이 기본 포함된 가격이에요. 중간 등급인 익스플로어 모델은 약 14만 8천 달러인데 여기에는 사륜 구동, 업그레이드된 인포테인먼트, 가죽 시트, 고급 주방 등이 포함됩니다. 최상위 럭스 모델은 약 16만 5천 달러이며 머피 침대 작업 공간, 바닥 난방, 야외 주방, 프리미엄 사운드 시스템까지 모두 포함되어 있어요. 옵션을 추가하면 가격은 더 올라갈 수 있습니다. 이 가격이 비싸다고 느껴질 수도 있지만 호텔 비용, 이동 비용, 작업 공간 확보까지 모두 포함된 이동형 집이라고 생각하면 오히려 합리적인 선택이 될 수 있어요. 진짜 자유로운 삶을 원하는 분들에게는 그만한 가치가 있는 투자입니다. 유지 보수도 간단합니다. 스프린터나 트랜짓 차량을 취급하는 일반 정비소에서도 점검이 가능하고 노마드 측에서는 3년 무상보증과 10년 구조 보증도 제공하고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2026 노마드 모터홈은 디자인, 기술, 성능, 안락함 모든 면에서 탁월한 완성도를 보여줍니다. 단순한 차량이 아닌 진짜 삶의 방식이라고 할 수 있어요. 여행을 사랑하는 사람, 자유를 갈망하는 사람에게 이보다 더 완벽한 선택은 없을 겁니다.
오늘도 NK Auto Reviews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댓글, 구독 잊지 마시고요. 앞으로도 더욱 다양한 자동차 리뷰와 road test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전 운전하시고 자유롭게 살아가며 더 넓은 세상을 탐험하세요.